이제 시작이고 오늘 이 순간은 반드시 우리가 승리한 역사로 기록될 것입니다. 우리가 승리하는 역사의 서막으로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역사는 승리하는 자들이 써내려가는 것이고 우리는 언젠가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부정선거를 획책하려던 세력, 그 세력은 바로 중국 공산당이죠, 여러분.
맞습니다.
그들이 왜 우리 대한의 주권을 침해하려 부정선거에 손을 대고 있습니까? 그들은 우리를 위구르, 티베트, 홍콩인들과 같이 식민지로 전락시키기 위해서, 친중 정치인들을 요직에 앉히기 위해서 선거에 개입하려는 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의 이 싸움은 체제 전쟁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민족적 투쟁, 독립운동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 사람들이 대한으로 길이 남기 위해서는 오늘 우리와 같은 용기 있고 의지와 결의가 가득 찬 국민들이 더 많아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늘부터 시작일 것입니다. 이 땅이 대한의 이름으로, 대한의 사람으로, 대한의 국가로, 대한민국으로, 자유대한민국으로 남아있는 한 이 땅에 있는 수많은 대한인들은 오늘날 우리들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조상님들께서, 선조들께서, 순국선열들, 호국영령들께서 땀과 눈물과 피로 세운 이 자유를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당연하다 여기고 응당 누려왔던 이 너무나도 소중한 자유를 우리 손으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지켜내고 우리 후손들에게 자랑스러운 조국을 물려줍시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대한은 여러분 때문에 살아남을 것입니다. 다 같이 뜨거운 염원과 간절함을 담아 만세 삼창합시다. 대한 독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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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투쟁을 끝까지 나갑시다. 언제까지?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두 눈으로 똑똑하게 부활하는 것을 보는 그날까지 싸웁시다! 싸우자! 여러분, 끝까지 함께합시다. 감사합니다. 구호 할까요? He's fake president! Fake presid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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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s fake president! Fake president!
He's fake president! He's fake president! He's fake.
자, 미국 시민들에게 우리 SNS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이 광경 보여주지 않겠습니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단 한 번도 친중 정부를 뽑은 적이 없고 저 가짜 정부가 뭐라고 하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한미동맹의 영원한 결속과 우리는 미국 편이라, 아직도 우리는 미국 편이라는 것을 똑똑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거 한번 외쳐봅시다. USA!
USA! USA! USA! USA! USA! USA! USA! USA! USA!
자, 그리고 우리가 누구를 적으로 똑똑하게 인지하고 있는지 한번 큰 목소리로 불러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짱깨!
짱깨! 짱깨! 부끄!
짱깨! 부끄!
짱깨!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여러분, 우리의 자랑스러운 깃발 태극기, 이거 못 쓰게 하려는 법안 시도 있었던 거 아시죠?
네!
이거 이렇게 냅두다간 우리 자랑스러운 조국 이름도 못 부르게 만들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외칠 수 있을 때 큰 목소리로 외쳐봅시다. 자랑스러운 우리 조국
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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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대한민국!
여러분, 저는 이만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심재홍이었습니다.
심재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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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재홍!
자, 우리 자유대학에서 우리 박준용 군과 함께, 박준용 학생과 함께, 네, 우리 자유대학을 이끌고 있는 심재홍 군, 감사합니다. 끝까지 함께 싸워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